아, 깨물기 최고네. 랜서 나왔다, 랜서. 어우, 랜서도 멋있어. 와, 이... 야, 스테이나이트 여기 나오는 뭐 캐릭터도 다 괜찮은 것 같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후겜TV 훈입니다. 자, 오늘 냥코대전쟁 페이트 스테이 나이트, 아, 지금 계속 하고 있죠 여러분. 오늘은 제가 어제 세이버의 습격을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격투 랜서의 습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여러분 그 여기 나오는 어제 세이버, 세이버 이 친구 했었죠. 오늘은 랜서를 보니까 어우, 남자친구네. 멋진 친구네. 이 친구가 나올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 스테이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바로 한번 가볼까요? 자, 옥상의 습격자 초급 고고. 뭐 어제 했을 때도 그렇게 어렵지 않았기 때문에. 자, 오, 멋있는데. 오, 좋아. 자, 랜서 나와봐. 랜서, 랜서, 랜서 출연. 일단 하마가 나오는군요. 자, 대광란. 자, 다람쥐 한 번. 그렇지, 한 번에 끝. 자, 하마랑 일 대일 대결. 오, 뭐야. 야, 깨물기 최고네. 랜서 나왔다, 랜서. 오, 랜서도 멋있어. 와, 이... 야, 스테이나이트 여기 나오는 뭐 캐릭터도 다 괜찮은 것 같아. 아, 진짜 갖고 싶네, 이 캐릭터도. 와. 자, 우리 조이풀. 자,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와, 키 완전 크지 않나요, 키가? 야, 창 하나 들고서. 자, 조이풀. 자, 레이저 한번 선물 주자, 레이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끝. <laughs> 자, 뭐 초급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깼고요. 다음 바로 가볼까요? 자, 옥상의 습격자 고난도, 이게 마지막이죠 여러분. 가보겠습니다. 고고. 자, 여기서는 아마 오래 버틸 겁니다. 어제 세이버도 그랬어요 여러분. 여기서 어우, 멍멍이 나오고 있습니다. 살해 멍멍이. 자, 대광란. 뭐야, 대광란 한방이야. 그래, 대광란. 그렇지, 대광란. 야, 우리 이길 수 있잖아. 자, 이길 수 있잖아, 이길 수 있잖아. 자, 조이풀. 자, 조이풀 날려. 그렇지. 자, 랜서 나와라, 랜서. 자, 디테.
자, 랜서, 랜서 만나러 가자. 어, 근데 랜서 성이 멋있다. 저 포즈가 뭐야? 무슨 포즈야 저거. 야, 나왔다 랜서. 창찌르기. 야, 이 검은 적을 대동하고 나오는구나. 레이저. 자, 잡시다. 강모 갑시다. 이번에 강모. 까깡모, 니가 좀 해결해줘라. 야, 우리 여자친구도 말고. 어, 랜서 끝났어. 랜서 끝났어. 몇 번 돌리더니 끝났어. 와. 야, 끝났네. 자, 랜서도 이렇게 가볍게 이겼습니다. 자, 오늘 격투 랜서의 습격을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 아, 이게 캐릭터별로 이렇게 다 나올 것 같아요, 여러분. 어, 그럼 보면은 여기, 야, 그럼 캐릭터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 여덟 명인데? 그럼 계속 나올래나? 오늘, 어제는 세이버, 오늘은 랜서, 내일은 또 뭐가 나올래나? 음, 아무튼 나오는 대로 한번 또 계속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후겜TV 오늘 격투 랜서의 습격을 한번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